박근형의 데일리 힌트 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칠일 예, 화요일 방송입니다. 시간이 좀 늦어서 죄송합니다. 제가 따로 지금 뭐 딜을 하고 있는 게 있는데 예, 코스닥 시장부하고 좀 협의를 갑자기 해야 될 일이 생겨가지고 뭐 공문 관련된 협의 뭐 여러 가지 좀 이슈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업무 때문에 조금 늦게 방송이 들어왔습니다. 뭐 많이 기다리신 분들이 계셨겠지만 아무튼 지금 빠른 시간 내에 예, 시장 이야기를 빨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어, 시장 이야기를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는 마이너스 십사 포인트 하락 출발 보였습니다. 장 초반에 조선과 조선 기자재, 방산, 정유, 유전자 치료제와 코로나십구 관련주, 미용기기와 보톡스, 그다음 가상화폐, 건설, 여행 카지노 등 상승 출발 보였습니다. 미국 주식시장은 Memorial Day로 휴장을 했습니다. 근데 어제 어, 유럽과의 관세 협상을 칠월 구일로 연장한다는 소식 때문에 에, 시간의 선물이 일 퍼센트 내외로 올라갔기 때문에 유럽 시장도 플러스로 마무리됐고요. 어, 다만 코스피는 어제 장 마감 전에 급등분이 나왔죠. 어제 일부 기관들의 현물과 선물 플레이 때문에 막판에 급등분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일부 차익 실현이 아침부터 나왔습니다. 어, 유럽 주식시장에서 돋보였던 방산주가 또다시 신고가 경신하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국내 시장에도 오늘 방산주가 긍정적인 영향을 받았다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외국인들은 현선물 순매도가 나왔고요. 오전 기준 현물은, 어, 외국인이 사백억, 그리고 선물은 백 계약 수준으로 크게 팔지는 않았습니다만 그래도 매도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전일은 뭐 외국인 기관 동반 순매수가 들어왔었죠. 자, 외국인들 조선 순매수는 오늘도 지속됐습니다. 삼성중공업 신고가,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등 신고가 경신을 했어요. 자, 업종별로 보면 방산, 조선 기존의 주도주 다시 좀 더 끌고 가는 모습이었고요. 정유주, 에스오일 관련해서 너무 싸다, valuation이 너무 싸다는 점 때문에 conviction buy 이슈가 나오면서 좀 올라왔고요. 지주사 관련해서 지금 대선 이후에 일부 뭐 기업 value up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좀 정책적으로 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느냐, 지주사 분위기가 좋았고, 건설업종 현대건설 중심으로 원전 관련 어, 이슈까지 좀 불거지면서 건설주도 최근에 현대건설 중심으로 모습이 좋습니다. 자, 다만 반도체와 이차전지, 금융, 자동차 업종은 하락을 했습니다. 자, 방산주 본다면 나토 수장이 내일 내달 정상회의 국방비 지디피 오 퍼센트대로 합의가 가능할 것 같다라는 코멘트를 하면서 유럽 시장도 마찬가지고요. 어, 방산 관련주가 끌어올렸고요. 나토 차원의 공식 확인은 이번이 최초로 알려지면서 방산 쪽에 상승을 끌어냈습니다. 정유주 같은 경우는 신저가 경신했던 에스오일이 이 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보였는데 valuation 하단, 하단에 도달했다는 부분, 저평가 분석 때문에 conviction buy 리포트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디피 대비 방위비 지출 비중은 이십삼 년 기준 이유가 이 퍼센트 미만인데요. 오 퍼센트까지 올릴 수 있겠다라고 나토 쪽에서 공식 언급을 최초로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두 배 이상 증액이 되는 거라 K방산의 질주가 여전히 지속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전일 상승 마감했던 대형주, 반도체와 이차전지, 그리고 증권, 은행, 금융, 뭐 건설 이쪽은 최근 알에스아이 과매수, 기술적인 과매수 구간 진입하면서 일부 차익 실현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코스닥은 제약바이오 강세였고요. 이차전지, 반도체 약세 보이면서 업종 간 순환매 장세가 이어졌습니다. 부진했던 제약바이오, 오늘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 등 개별 호재의 강세였고요. 특히 알테오젠이 약가 인하와 특허 분쟁 우려 과도하다는 반역 인식 관련된 신한투자증권 리포트가 나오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리가켐바이오 등 기술이전 기업들도 기술이전 계약금 수령에 따른 re-rating 기대감 속에 에이비엘바이오가 특히 좀 눈에 보였고요. 리가켐바이오도 상승폭이 높아졌습니다. 자, 중국의 전기차주 같은 경우도 가격 인하에 따른 약세가 지속됐죠. 중국 전기차도 많이 빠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국내 이차전지주도 여러 가지 지표들이 또 굉장히 안 좋습니다. 탄산, 리튬 관련된 선물도 어제 굉장히 많이 빠지고 있다 말씀을 어제 뭐 방송 중에 드렸었고요. 뭐 등등 포함해서 역시 가격 경쟁 때문에 부정적인 이슈로 불거지면서 국내 이차전지주도 오늘 빠졌습니다. 자, 경쟁 심화 우려가 역시 있는 거죠. 그리고 실적도 안 따라주기 때문에 올해 이 분기 바닥론 이야기 된 게 지금 일부 리포트는 연말까지 바닥론, 예, 연말까지 실적이 안 좋을 것 같다 리포트까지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국내 증시 장초반 이천육백사십 포인트 도달 이후에 외국인 기관 차익 실현 움직임이 나타나면서 상승폭이 반납했고, 한편 달러 인덱스가 구십팔 점 팔에서 구십구 포인트 부근에서 횡보를 했고요. 십 년물 국채금리도 사 점 오에서 사 점 사육 구간에서 하락 안정되고 있습니다. 사 점 오 아래로 좀 내려가는 느낌도 분위기도 나고 있죠. 주요 금융 지표들이 큰 변동 없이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달러원 환율은 천사백칠십 원대 정도로 일부 반등이 나타났습니다. 자, 코스피는 이십오 년 반등 국면에서 이월과 삼월 그리고 오월 십사일 고점이 형성되었던 이천육백사십에서 이천육백팔십 이 사이에서 번번이 저항에 부딪히고 있는 모습이고요. 전일 상승했던 이차전지, 반도체, 보험 등 시가총액 상위권 주요 업종들의 차익 실현 매물, 코스피 하락 압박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섹터로 간단하게 본다면 전기전자 업종인 삼성전자, 하이닉스 등 반도체 주요 종목, 그리고 엘지엔솔, 에코프로비엠 등 이차전지 섹터 등 외국인 매도가 집중됐고요. 전일 상승 이후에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됐고, 조선방산은 주도주로서 다시 강세가 이어졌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란, 이스라엘 등의 지정학적 긴장이 지속되면서 삼성중공업은 미국, 인도 등 선박 발주 기대감 등이 유입되면서 강세였습니다. 자, 제약바이오 업종 반등이 나오는 게 좀 지금 괜찮은데요. 아스코 이공이오, 예, 암학회죠. 미국 임상종양학회 이 부분에 대해서 이를 앞두고 관련주들이 눈여겨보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오스코텍, 리가켐바이오 관련된 종목이죠. 기술 수출 기대감이 유입되고 있고요. 아스코 끝나고 난 다음에 삼 분기 정도에 빅파마들과 새로운 빅파마들과 대규모, 어, 새로운 신규 계약 가능성도 일부 종목이 조심스럽게 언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특징주로서 엘에스그룹이 엘에스마린솔루션 이천팔백억 규모 유상증자 소식에 지분가치 희석 우려가 유입됐습니다. 엘에스 그리고 엘에스에코에너지 등의 그룹주가 동반 하락을 했고요. 카카오페이, 쓱페이와 어, 스마일페이 인수 검토 소식에 급등을 보였습니다. 카카오, 카카오뱅크 등도 동반 강세를 보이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업종의 탑쓰리는 의료정밀기기와 건설, 운송장비와 부품이었고요. 업종의 바텀쓰리는 전기가스, 보험, 증권 업종이 하락세를 나타냈습니다. 자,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육십 원대, 천삼백칠십 원 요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달러 인덱스도 최근 일 년 내에 최저점으로 내려갔고요. 외국인 자금이 지속 유입될지 관찰이 좀 필요하고 차익 실현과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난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 장중 고점인 이천육백팔십 포인트 선을 뚫어내면 이십오 년 반등 추세가 이어질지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이천육백팔십을 뚫어내면 이천칠백오십으로 바로 다음 자리가 보입니다. 내일 새벽에 예정되고 있는 미국의 이 년물 국채 입찰 등 매크로 일부 변수도 좀 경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입찰에 상당히 우호적일까 아니면 입찰이 부진할까, 이 부분도 예, 십 년물 금리나 이런 삼십 년물 금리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최대 암학회인 아스코 이공이오 개막 때문에 제약바이오가 좀 더 이어질지, 그리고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이십구 일 예정되어 있습니다. 반도체 헬스케어 업종 등락에 대한 부분들이 여전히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에고 이게 뭐고 모르겠다라는 분, 오빠 숨차요, 숨 좀 돌리고 물도 마시고 다시 달려 영 말씀 주시는데요. 아시겠지만 저는 피부로 숨을 쉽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숨차진 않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숨차 보인다고 하시니까 좀 천천히 해볼까요? 근데 시간이 너무 없어요. 자, 그러면 다음 키움증권 자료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자료 좀 띄워주시면 이게 키움증권 자료인데요. 일, 이월 달에 주가가 상승했을 때 상승장과 사, 오월 달에 상승장을 비교한 것인데, 예, 관세 인상, 그 다음에 상대국의 반발, 그에 따라서 트럼프가 통화하고 관세 부과를 연기하고 협상을 재시작, 이 과정을 계속 트럼프가 반복할 것이다라고 어, 사전적인 정의를 좀 깔고 가면서 결국은, 어, 특징적인 부분들이 코스피 내에서 시가총액 비중이 큰 반도체, 이 부분 시총 비중이 지금 반도체가 이십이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 주가 상승에 기대지 않고 최근에 방산, 특히 기계와 상사, 자본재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십이 퍼센트 정도 비중이고요. 조선이 오 퍼센트 비중입니다. 이 여타 업종들의 주가 상승세만으로 이천육백 포인트대 재진입에 성공한 것이 특징이라는 겁니다. 자, 표를 보시면은 지금 알겠지만은 연초 이후에 이월 십칠일까지 코스피가 십일 퍼센트, 코스피가 급등했을 때 이때 기계가 삼십육 퍼센트, 상사 자본재가 삼십삼 퍼센트, 조선이 이십사 퍼센트 급등하면서 주도주들의 수익률을 최상위권을 차지했고, 반도체 같은 경우도 십사 점 구 퍼센트 상승하면서 일, 이월 달에 상승세에서는 반도체가 같이 올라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도체가 가야 지수가 간다는 게 틀린 말이 아니었는데, 자, 사월 달에서 오월 달 지금 보면은 사월 구일 저점 이후에 오월 이십육일까지 보면 기계가 오십팔 점 오 퍼센트 올랐고 조선이 삼십삼 점 팔 퍼센트 올랐고 유틸리티가 삼십삼 점 육 퍼센트 올랐고요. 상사자본재가 삼십 점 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조선, 방산, 전력기기 이게 이제 주가를 다 끌어올렸다고 볼 수 있는 상황인데, 반도체가 팔 점 구 퍼센트 상승을 했지만 시장 대비 언더퍼폼을 한 겁니다. 코스피가 십오 점 삼 퍼센트 올랐으니까요. 그 기간 동안에. 그러니까 아이티 가전은 오히려 그 기간 동안 마이너스 이 점 삼 퍼센트 빠졌고요. 철강은 플러스 영 점 이 퍼센트, 화학이 플러스 이 점 오 퍼센트, 자동차가 플러스 사 점 오 퍼센트 굉장히 부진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색깔이 좀 바뀐 거 아니냐 생각이 드는데, 결국은 사월 구일 이후에 현재까지 외국인의 코스피 순매도가 팔백사십억 원 정도에 불과한데 반도체만 순매도를 일조 칠천억을 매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역시 기관 역시 같은 기간 코스피 순매수가 이조 이천억을 기관이 순매수를 했는데 반도체 순매수는 이천이백억 정도밖에는 기관이 매수를 안 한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반도체가 수급의 빈집이고 반도체 없이 조선, 방산 뭐 등등 장사, 상사 자본재까지 기계까지 해서 유틸리티 해가지고 주가를 올린 겁니다. 결국 그렇게 되면 최근에 방산, 조선, 전력기기, 원전 성장 전망은 여전히 유효한데 현재 높은 수익률을 내고 있는 주력 업종들에 대한 단기 차익 실현 욕구가 점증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키움증권에서 하고 있고요. 그러면 반도체 수급 빈집 현상과 맞물리면서 기존의 주력 업종에서 혹시 어떤 변곡점 때문에 반도체 중심으로 관세 피해 수출주로 일시적인 수급 로테이션이 나타날 수도 있는 기간이 좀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이 가능성을 좀 더 열고 대비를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어, 키움증권에서 하고 있습니다. 자, 그거는 뭐 오늘 주가 흐름으로 보면 여전히 방산조선이 좋았죠. 그리고 일부 전력기기나 이쪽도 나쁘지 않았는데요. 다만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번 사월, 오월 달에 주가 올라갈 때 반도체가 거의 못 올랐고 다른 쪽에서 다 끌어올렸다. 그러니까 수급 빈집이 반도체인데 뭔가 변곡점이 나왔을 때 수급 빈집으로 단기 순환매 로테이션이 나타날 수 있다. 키움증권에서 그래서 이 분기까지는 조선방산 주도주가 그대로 가고 삼 분기 접어들면서 반도체 중심으로 주가 플레이가 될 수 가능성이 높다라고 지난번에 한번 키움증권 자료를 가지고 제가 언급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그것이 정말로 그렇게 진행이 될지 아니면 기존의 방산조선이 그대로 이어질지도 한번 눈여겨보시는 투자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은 합니다. 뭐 사람마다 반도체가 음 그럴 수 있지, 아니면 아, 아직 아니야, 반도체는 아니야, 기존 주도주, 조선 방산, 전력기기, 뭐 상사 자본재, 뭐 최근에 뭐 지주사 등을 포함한 쪽도 마찬가지고요. 좀 더 끌고 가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시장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시죠.
자, 그러면 예, 매크로 지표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자, 자료 보여드리면 이게 팩트셋 자료입니다. 한투증권에서 올리신 자료인데요. 최근에 그 재정 지출이 확대되고 세수가 감소되니까 미국 정부의 국채 발행 증가가 필요합니다. 지금 이게 보면 어, 여러 가지 부분에서 십 년물과 일 년물의 미국의 국채금리의 본드에 관련된 일드 차이입니다. 이게 보시면은 이 약간 검은색으로 보이는 막대 그래프가 이십 년의 평균이고요. 파란 색깔이 지금 현재 본드의 일드인데요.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 보시면 이십 년 평균보다 지금이 이 본드 일드가 워낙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정부의 국채 발행 증가가 필요한데, 하지만 장기물 금리는 일 년물 대비 상대적으로 좀 낮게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시장은 장기채 수요보다는 단기채 수요를 좀 더 높게 진행하고 있죠. 장기물의 리스크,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나 재정 위험들을 과소평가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장기채 보유의 메리트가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아주 뭐 연기금이라는 큰 이런 쪽은 장기채를 수요하지만 대부분 헤지펀드 등을 포함한 일반적인 기관 투자자들은 단기물을 굉장히 선호하고 있죠. 그래서 장기물 투자자는 낮은 금리에 장기간 돈을 묶어야 하는데 리스크 대비 보상이 지금 부족한 상태로 여겨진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십 년물과 일 년물 사이에 본드 일드가 이렇게 낮게 형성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단기물 금리가 떨어져야만이 장기물의 매력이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지금 현재 형성돼 있다. 그만큼 장기물의 금리가 일 년물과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가 애타게 지금 금리 인하를 부르짖는 이유는 이 때문이다. 예, 장기물이 더 올라가든지 이래든지 아니면 단기물이 빠져야 되는데 단기물이 좀 높게 형성돼 있고 장기물이 생각보다 그렇게 높게 형성되지 않으면서 일드가 너무 좁혀져 있으니까, 예, 그래서 지금 트럼프가 금리 인하를 계속적으로 요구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또 금리가 장기물이 너무 올라도 별로 좋지 않죠. 삼십 년물 국채금리가 오 퍼센트 이상 넘어가면 항상 빅스가 후행적으로 치솟으면서 시장에 조정폭이 나왔다. 이 부분도 주식시장이 별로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장기물도 어, 삼십 년물, 십 년물도 어, 삼십 년물 기준 오 퍼센트, 그리고 십 년물 기준 한 사 점 오 퍼센트 기준으로 조금 빠져야 되고 단기물도 좀 더 빠져야 일드가 벌어지면서 이렇게 단기물 투자나 이런 보다는 장기물에 대한 투자가 일단은 리스크가 어느 정도 보상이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이야기를 매크로까지 드렸고요. 자, 그러면 자, 섹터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섹터는 오늘 제약바이오입니다. 오늘 의외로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 등 종목들이 꽤 괜찮은데요. 세계 삼 대 암학회로 꼽히는 미국 임상종양학회 아스코 이공이오가 현지 시간으로 오월 삼십일부터 유월 삼일까지 열립니다. 그래서 이번에 들어가는 쪽 관련해서 아스코 관련된 종목들이 쭉 있을 텐데요. 자, 그 다음 표 하나 보여주세요. 다올투자증권에서 보여주신 자료인데 한번 띄워주시면, 네, 제일 위쪽에 보시면 에이디씨, 최근에 에이디씨 굉장히 지금 주목받고 있고요. 인투셀 새로 지금 상장했지 않습니까? 이틀 동안 급등했습니다. 그래서 에이디씨 관련해가지고 항체로 특정 세포 표적 이후에 세포 내 독성 약물을 전달하는 이런 쪽인데요. 대표 적응증이 유방암, 폐암 등 고형암 쪽으로 돼 있고 국내 주요 기업들이 리가켐바이오나 인투셀 이렇게 분류가 돼 있네요. 그리고 이중항체 쪽은 에이비엘바이오 쪽입니다. 두 가지 타겟 동시에 인식하면서 시너지 효과 유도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암이나 뇌질환, 자가면역 질환 쪽으로 보이고요. 그다음에 지엘피 원 기반의 치료제, 뭐 비만 치료제도 마찬가지죠. 이 관련해서 한미약품 최근에 느낌이 있고요. 동아에스티, 디앤디 파마텍, 디앤디 파마텍 최근에 단기에 두 배 올랐습니다. 펩트론, 인벤티지랩, 삼천당제약 이렇게 보이고 있고, 아, 알엔에이 치료제로 봐서는 관련해서 단백질 발현 차단 조절을 하는 것이고, 희귀질환, 간질환 쪽인데 올릭스나 에스티팜, 그리고 방사성 의약품 쪽으로 봐서는 지금 퓨처캠이나 셀비온, 듀켐바이오 등이 이렇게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스코 관련주로 이야기되는 것들이 뭐 아까 말씀드렸던 리가켐바이오라든지 에이비엘바이오 등등이 또 있고요. 그 외에도 관련주가 이뮨온시아 등도 있고, 이게 유한양행 자회사입니다. 이쪽도 관련이 있고요. 루닛 관련주도 있습니다. 엘지화학도 미국 자회사인 아베오를 통해서 자체 개발 신장암 치료제 포티브다를 최신 데이터 발표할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도 티움바이오도 관련주로서 아스코에서 발표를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오늘 리가켐바이오, 티움바이오, 와이바이오로직스, 에이비엘바이오, 이뮨온시아, 헬릭스미스 등의 면역 항암제 관련주라든지 이수앱지스, 알테오젠, 셀트리온 등의 바이오시밀러, 그리고 코오롱생명과학, 에이치엘비 파나진, 쓰리빌리언, 제넥신, 듀켐바이오, 메디포스트 등의 유전자 치료제 등등 관련해서 주가가 움직였다 볼 수 있습니다. 자, 신한투자증권에서 알테오젠 관련해가지고 아이알에이 약가 인하와 특허 이슈 관련된 종합 분석이라는 리포트를 내면서 약가 인하와 특허 분쟁 모두 긍정적인 관점을 그대로 유지를 했습니다. 어, 실적 전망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고요. 아직은 이슈를 지켜보는 구간으로 파는데 역시 이 부분에 대해서 큰 반등 기회 구간으로 여전히 긍정적으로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알테오젠 관련해서 신한투자증권에서 리포트를 긍정적으로 냈습니다. 시간상 아마 이 관련된 리포트 정리는 예, 삼프로티비 앱에 들어오셔서 신의 자료실에 제 원고를 보시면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알테오젠 긍정적 리포트 나온 것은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조선과 조선기자재 역시 오늘 방산과 더불어서 상승을 했습니다. 인도 정부가 백억 달러 규모의 원유 운반선 발주 계획 소식이 이루어지면서 오늘 조선과 조선기자재 여전히 올라왔고요. 이천사십 년까지 백억 달러 들여서 원유 운반선 백십이 척을 발주할 계획으로 이야기를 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세 번째로 원유를 많이 수입하고 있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자국 선박의 비율이 오 퍼센트대로 상당히 낮습니다. 여기에 따라 인도는 자국 선박의 비율을 이천사십칠 년까지 육십구 퍼센트로 높일 계획으로 알려져 있고요. 이게 한국 쪽에 의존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카타르 대표 해운기업인 나킬랏이 최근 현대중공업 울산조선소에서 열일곱 척의 엘엔지 운반선에 대한 선강 절단식을 열었다고 전해집니다. 이십삼 년 구월 체결된 천삼십구억 달러, 약 한화로 오조 삼천억 규모의 건조 계약에 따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 것들 있고요. 그래서 삼성중공업이 오늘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고, 특히 엘엔지 관련해서 삼성중공업 쪽으로 좀 발주가 집중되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가 돌면서 삼성중공업 신고가를 냈고요. 화인베스틸, 오리엔탈정공, 메디콕스, 일승, 에스엔더블유 그리고 원일 티앤아이 등의 조선과 조선 기자재, 엘엔지 관련주가 주가들이 좋았습니다. 자, 그렇게 조선과 기자재까지 말씀드렸고요. 어, 그리고 유에스티알 중국산 선박 항만료 인상 이후에 중국 최대 민영 조선소 수주량이 급감했다는 헤드라인이 있습니다. 사진 좀 띄워주세요. 네, 이에 관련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제재, 금액 이런 어, 이야기가 나오면서 부과금 때문에 중국산 선박 항만료 인상 이후에 중국 최대 민영 조선소 수주량이 급감하고 있다. 이쪽이 이제 한국이 반사 수혜를 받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상상인증권에서 조선업종에 대해서 value 정상화와 상단 확장이 가능한 업종이라고 긍정적인 리포트를 또 냈습니다. 현대중공업과 현대미포를 top pick으로 상상인증권에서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나토 수장이 내달 정상회의에서 국방비 지디피 오 퍼센트 합의 예상 언급을 했습니다. 자, 로이터통신 헤드라인 좀 띄워주세요. 보이시면 나토에서 최초로 예, 국방비 관련된 언급을 한 거죠. 피디님 헤드라인 좀 띄워주세요. 자, 지디피 대비 오 퍼센트까지 아마 이 협상이 될 것 같다라고 공식적으로 최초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현행 지디피 이 퍼센트 목표치를 오 퍼센트 올리는 방안이 내부적으로 논의되고 있는데 나토 수장이 직접적으로 공개 석상에서 이 수치를 공식화한 것은 처음입니다. 이건 트럼프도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죠. 나토 오 퍼센트까지 올려야 된다. 트럼프의 주장입니다. 자, 거기다가 디비증권에서는 엘아이지 넥스원에 대해서 일 분기 수주잔고가 이십이조 구천억으로 수주잔고 증가세가 지속되고 있다고 긍정적인 이야기를 했고요. 한화투자증권에서는 현대로템에 대해서 이 분기 실적이 매출 일조 삼천사백삼억 원, 영업이익 이천삼백칠십오억 원으로 일 분기에 이어서 역대 최고 분기 영업이익을 경신할 것으로 추정 리포트를 썼습니다. 여기에 따라서 현대로템 최근에 좋았고 엘아이지 넥스원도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많이 쉬었죠. 그래서 주가가 움직임이 같이 있었다. 그리고 주한화까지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 그런 것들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입니다. 한국전력이 총 칠십이조 팔천억 규모의 제십일 차 장기 송변전 설비계획 정확정 소식 때문에 전력 설비주가 상승했습니다. 아, 한국전력이 이렇게 이야기를 확정을 지었다고 발표를 했고요. 자, 구체적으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에 대해서는 현재 수도권 전력의 사분의 일에 달하는 십 기가와트 이상의 대규모 전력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이를 적기에 공급하기 위해서 산단 내 변전소 신설이나 기존 전력망과의 연계 등 설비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이런 것들 이야기 나오면서 어, 티씨 머티리얼즈 장중에 상한가까지 올라갔고요. 세명전기, 재룡산업, 바이오스마트, 광명전기, 피엔씨테크, 그 다음에 산일전기 등의 전력설비 관련주가 올랐고, 어, 현대일렉트릭도 빠지다가 종가 무릎에 강보합으로 플러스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전력기기 전선 쪽은 여전히 긍정적으로 계속 봐야 되는 섹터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시간이 거의 다 된 관계로, 자, 나머지들은, 자, 지배구조 개선과 배당 확대 공약에 따른 주가 레이팅 기대감 속에 일부 지주사들이 여전히 좋았고요. 최근에 한화라든지 삼성물산 지켜봐야 되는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시아 중심 코로나십구 재확산 우려 지속 등의 일부 관련주가 여전히 코로나십구 관련주가 지속적으로 좀 상승세가 나타나고 있고요. 일부 관련된 키트주라든지 화이자 관련된 종목들이 여전히 주가들이 좋았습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 샤페론, 바이오노트, 오상헬스케어, 유바이오로직스, 그린생명과학 등의 일부 종목들이 올라왔고요. 마지막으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양자대결 모두 우세하다는 소식 등의 일부 정치인맥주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간상 좀 짧은 관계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사전투표는 토요일 없습니다. 목금입니다. 목금. 이번에 사전투표, 대통령 사전투표는 목요일하고 금요일입니다. 꼭 투표에 동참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I see you.